안녕하세요. 12월 7일입니다. 한 주간이 끝나는 날이지요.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어제같이는 않다고 하는데 어제가 제일 추웠고요. 올 들어서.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이제 기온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춥겠지요. 그리고 눈 소식도 있다고 합니다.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로마서 16장 17절과 18절 두 절의 말씀 보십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로마서를 끝내면서 뭔가 이렇게 좀 특별한 말씀을 하셨다고 봅니다. 뭐냐면 내가 소속을 두고 몸담아야 할 곳이 있는가 하면 떠나야 할 곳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몸담을 곳은 애정을 가지고 애착을 가지고 그리고 열심히 어떤 소속감을 가지고 또 지체의식을 가지고 자기 역할에 충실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머물러 있지 말고 떠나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영적으로 유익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우리가 육신에 원하는 것과 영이 원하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육신에 익숙한 것을 따라가고 그것을 좋아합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도 오랫동안 사귀어서 부담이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만나면 편한 사람들, 오래 묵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육신은 좋지요. 뭐 교회에서 교회 생활을 오래 했어도 그 교회 안에 나하고 정든 사람들, 뭔가 코드가 맞는 사람들, 나하고 뭐 나이 또래나 또 자녀들 수준이나 뭐 이러한 뭐 재산의 정도나 이러한 것들이 비슷한 사람, 그리고 직분도 뭐 같은 직분, 뭐 권사님이면 권사님, 집사님이면 집사님, 뭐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밥을 먹고 수다도 떨고 하는 그것이 부담스럽지 않고, 그리고 또 뭔가 이렇게 좀 도움이 된다든가 본받을 만한 것이 있는 사람을 좋아하지요.
누구나가 다. 육신은 그렇습니다. 근데 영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영은 오히려 그런 것이 지장이 되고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뭔가 그 육신적으로 끈끈한 관계가 되었을지라도 영적으로 볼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면 떠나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둘 사이에 갈등이 있는 거예요. 육신을 좋게 하랴, 영을 좋게 하랴. 내 육신의 편리함 또는 내 육신의 기쁨, 이런 것을 따를 것인가? 내 육신의 유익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유익을 따를 것인가? 이것은 정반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사람은 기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을 기쁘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둘 중에서 어느 것이 우선이냐? 하나님이 먼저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망각하고 내 기쁨, 내 유익, 또 내 목적, 이러한 것에 비중을 두고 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했는데 신앙은 성장하지 않는 거예요. 내 유익을 따라가면 신앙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교회 안에 머무르다 보니까 듣고 보는 것이 있어서 이론적으로는 좀 뭔가 머릿속에 채워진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영적으로는 깡통이에요. 왜냐하면 방향을 잘못 잡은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여야 되고 하나님이 우선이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결과가 그러한 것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16장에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거예요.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잘 살펴보고 저희에게서 떠나가라. 영적인 교훈을 거스린다든가 또 영적인 신앙에 분쟁을 일으킨다든가 뭔가 이렇게 거침돌이 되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지를 잘 살펴보고 그러한 일이 교회 안에서 생기거든 그들에게서 떠나가라 라는 거예요. 왜냐? 거기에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리예요, 영적인. 자, 교회 공동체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건물이 교회니까, 그리고 교회라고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교회구나. 이것은 사람이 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사람이 모여서 교회이고 건물이 교회에서 교회이고 예배를 드리니까 교회이고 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내부에 깊숙이 들어가서 보니까 중요하게도 하나님의 교훈을 거스린다. 영적인 교훈. 때를 따라 주시는, 즉 오늘 이 시대로 말한다면 요한계시록으로 믿고 요한계시록을 따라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가치를 두지 않는다면 그것은 교훈을 거스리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가르침을 거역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그 방향이 영적인 교훈을 거스리고 가면 거기에는 반드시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툼이 있어요. 오늘 이 시대 교회의 문제점이 전 이런 거라고 봅니다. 영적인 교훈이 없다 보니 교회 안에 분쟁이 생기는 거예요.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침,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 걸림돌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거치는 거 있잖아요. 거추장스럽다든가 아니면 걸림돌이라든가 이러한 자들이 생겨요, 교회 안에. 그러면 거기에 더 이상 미련을 두지 말고 떠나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영적으로 유익해야 되고 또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고 또 영적으로 하나님의 것을 채워야 되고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든가 아니면 살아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한다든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전혀 없이 그냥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봤으니까 참석했으니까 난 할 일 다 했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이 오늘 이 시대 교회의 모습입니다. 성령의 운행하심보다는 사람끼리 모여서 좋은 이것을 더 선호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이 시대 교회예요. 그런 사람들, 그런 방향으로 가거든 거기에 더 이상 미련 두지 말고 떠나라는 거예요. 왜 그들을 떠나가야 되느냐? 18절에서 그 이유를 말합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예? 답이 딱 나오잖아요. 이 같은 자들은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예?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게 한 뱀을 하나님이 저주하실 때 배로 다니라 그러잖아. 배로 다니고 흙을 먹을 것이다. 그거 그 말씀이에요. 자기의 배만 섬긴다.
뱀의 계통이라는 얘기죠. 이 뱀의 계통이 용이잖아요. 용의 계통이잖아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는 뱀이었는데 마지막 때는 그것이 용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성분은 똑같아요. 그 속에 있는 그들의 어떠한 뱀이나 용이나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에요. 근데 훨씬 더 마지막 때는 세력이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진리를 말해야 되는데 비유를 맞추는 거예요. 인간의 비유, 사람의 비유를 맞추는 거예요. 이게 아첨하는 말이에요. 아프더라도 좀 냉정하더라도 진실을 알려줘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말해줘야 되고 이 시대에 나타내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진리를 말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살 길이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는 안 해줘요. 그냥 아첨하고 듣기 좋은 말만 하고 비유만 맞추고 복 받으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교회에 몸담고 있으면 천국 간다 이 이야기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교회 몸담고 있다고 천국 가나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죠. 그런데 이 시대에 믿음이 있습니까? 저는 믿음 없다고 봅니다. 왜 그렇게 말하느냐? 약속이 없는데 무슨 믿음이 있어요? 약속이 없잖아요, 이 시대에. 요한계시록이 약속의 말씀인데 약속이 없는데 무슨 믿음이 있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면 약속이 곧 믿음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 교회 안에 약속이 없어요. 그들이 말하는 그냥 일반적인 의미의 은혜 시대의 복음이라고 말하는 그건 있어요. 그런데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복된 소식인데 그것은 예수님이 초림하셨을 때 그것이 복된 소식 복음이었지 재림하실 때 그게 복음이냐 말이에요. 복된 소식이 복음이잖아요. 근데 그 복된 소식이 아니잖아요. 요한계시록이 복된 소식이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이 복음으로 다가와서 그 말씀을 내 심령으로 받아야 그 말씀에 의하여 구원받는 거예요. 이게 믿음인 거예요. 약속을 믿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교회 안에서는 약속은 안 가리키고 그냥 십자가, 성령, 복음, <coughs> 상투적인 이런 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죽으면 천당 간다는 거예요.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약속을 가르쳐야죠. 예언을 가르쳐야죠. 예언. 근데 그렇게 오히려 듣기 좋은 말, 비유장 맞히는 말, 아첨하는 말, 목사가 교인들을 상대로 아첨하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될 일입니까? 목사라는 위치에서 목사는 선지자적인 기능을 가지고 성도들로 하여금 예언의 말씀을 듣고 새로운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도록 흡수되도록 말씀을 지도해야 되는데 예언자적 기능을 상실해 버렸으니까 오늘날 설교자는 뭐 예언이 없는데 또 예언의 말씀 요한계시록을 <coughs> 보려고도 안 하는데 그들 속에 무슨 예언이 있어요? 예언이 없으니까 그들은 예언자가 아닌 거잖아요. 선지자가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일은 뭐예요? 아첨하는 거예요. 듣기 좋은 말로 그냥 예수 열심히 믿고 헌금 많이 하시고 자녀들 잘 되고 그리고 복 받고 그리고 천국 가세요. 이렇게 유치하고 시시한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첨하는 겁니다. 목사의 성도들을 향한 목사의 아첨은 진짜 유치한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방향을 제대로 알려주고 예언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해주고 그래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방향을 정하고 그 길로 다름질쳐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목회자, 선지자적인 역할이잖아요. 예언이 없으니까 아첨만 하는 겁니다. 아부만 하는 겁니다. 비유장만 맞추는 거예요. 듣기 좋은 말로. 그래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답이 다 나오잖아요. 얼마나 명쾌해요. 미혹한다는 거예요. 미혹. 그러니까 설교자가 미혹자예요. 아첨하는 설교자, 예언의 말씀이 없는 설교자는 다 미혹하는 겁니다. 이 말씀 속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굉장히 큰 말씀이에요. 오늘 이 두 절의 말씀이. 잘 기억하고 잘 묵상하시면서 내일이 또 주일이잖아요. 주일은 하나님의 기운으로 호흡하고 하나님의 것을 재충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재충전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는, 영적인 에너지가 있는 교회를 찾아서 거기에서 충전을 해야 됩니다. 주유소에 가서 자동차에 기름을 넣듯이 우리가 영적인 주유소에 가서 하나님의 기름을 충전해야, 주유해야 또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잘 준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한 그리고 남다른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2월 달 진리축제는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9일 날, 연말이다 보니 좀 앞당겼어요. 그래서 9일 날 대전 산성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또 제가 모임이 있어서 평소보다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더 앞당겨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일찍 식사하고 점심 식사 1시에는 정확하게 진리축제를 시작해서 3시 전후해서 마치고 1시간 정도 담소를 나눈 후에 제가 4시에는 대전에서 떠나야 6시에 모임이 있어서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 이왕이면 모시는 김에 좀 더 일찌감치 오셔서 이번에는 그렇게 시간을 계획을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